안녕하세요, 영미입니다. 오늘은 화사한 입체꽃을 수놓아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줄기는 outline stitch로 수놓아 줍니다. 잎은 줄기와 같은 색실을 사용해서 fishbone stitch로 수놓아 줍니다.
파란 꽃은 petal stitch로 수놓아 주었습니다. 꽃 중앙에 작은 straight stitch를 놓아주고 조금 떨어진 곳에 핀을 꽂아준 다음 straight stitch와 핀 사이를 돌려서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핀을 뺀 다음 다 같이 묶어주면 꽃잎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꽃술은 French knot stitch로 놓아주었습니다. 빨간 꽃은 looped blanket stitch로 수놓아줍니다. 꽃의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수놓아 주시면 되는데요. Outline stitch를 위에 루프를 남기고 놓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정한 높이로 루프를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꽃술은 turkey work stitch로 수놓아줍니다. 밑에서 실을 올려서 적당한 길이의 실을 남겨두고 다시 밑으로 빼내준 다음 밑으로 빼내준 실을 작은 straight stitch로 고정해주면서 술을 놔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어서 길이가 있는 꽃술을 완성해줍니다. 마지막 하얀 꽃은 detached blanket stitch로 수놓아 주었습니다. 중앙에 원하는 만큼의 꽃잎 수대로 back stitch를 수놓아주고 한 장 한 장 끝날 때마다 마무리를 해주면서 꽃잎을 완성해줍니다.
완성입니다. 오늘은 화사한 꽃 삼총사를 수놓아 보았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이 꽃들만큼 밝은 에너지를 받으셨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Au revoir.